지금 오피셜트럼프 코인이 최근 골든 크로스를 동반하며 이 직전의 저항자리를 돌파하는 반등을 보여준 건 사실이지만, 현재 이 직전의 반등을 모조리 다 뱉어내는 조정을 보여주는 모습에 우리 오피셜트럼프 홀더분들 요즘 진짜 마음고생 많으실 것 같은데요. 지금 시장 자체가 너무 예민한 것도 한몫하고 작은 뉴스 하나에도 이렇게 코인 전체가 흔들려 버리기 때문에 우리 오피셜 트럼프를 포함한 전체적인 시장이 이러다가 완전히 무너지는 건 아닌가, 이런 불안까지 생기고 있죠. 하지만 여러분들, 이런 구간일수록 오히려 세력들은 움직이기 시작하는 겁니다. 공포 속에서 물량을 털어내고 가격을 최대한 눌러놓은 다음 천천히 쓸어 담아가는 거예요. 여러분들 지금 불안한 마음 제가 충분히 이해를 하지만 지금처럼 투심이 줄어들고 시장이 위축되고 있을 땐 더욱 제대로 된 바로 대응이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지금 실전 트레이더인 제 입장에서 보면 지금 오피셜 트럼프가 단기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이 캔들의 방향성이나 이슈에 따른 흐름보단 이 오피셜 트럼프를 직접적으로 받쳐줘야 되는, 즉 상승까지 연결시킬 수 있는 이 수급들이 다 어디로 갔냐, 이게 훨씬 더 중요하다고 강조를 드릴 건데요. 제가 예를 하나 들자면 십일월 오일과 십일월 십일일에 추천드렸던 종목이 바로 그로스톨이었죠. 제가 소통방에서 십일월 오일에 이백삼십 원에서 삼백 원까지 그로스톨 매수 매도가 안내를 드렸었고요. 다음으로 십일월 십일일에 이백칠십오 원에서 사백십오 원까지 이렇게 두 차례 매수 매도 추천을 드렸었는데, 실제 차트를 통해 확인을 해보시면 십일월 오일에 정확히 이백삼십 원에서 삼백 원 매도, 다음으로 십일월 십일일에 이백칠십오 원에서 사백십오 원까지 정확히 두 타점으로 팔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이 확인이 되실 거고요. 저 역시도 이천만 원 정도의 시드를 두 차례 전부 우리 구독자님들과 매수 매도를 진행했기 때문에 현재 천구백만 원 이상의 수익을 만들어낸 모습이죠. 이런 결과들이 단순하게 운이 좋았다가 아니라요, 요즘 시장의 구조 자체가 전부 바뀌었기 때문인데, 요즘 시장 특징이 매우 분명하게 나타나고 있고, 특히 세력 자금이 한 종목에서 빠져나가게 되면 곧바로 다른 종목으로 옮겨붙는 순환식 단타장을 보여주면서, 그렇기 때문에 하루만 날 잘 잡아도 큰 수익으로 연결될 수 있는 구조가 종종 만들어지고 있는데요. 제가 앞전에 강조를 드렸었던 수급들을 제가 매일같이 추적을 하면서 세력이 실제로 들어오는 타이밍에 맞춰 단타 진입 포인트를 잡고 있고요. 매일마다 수급의 흐름이 명확히 포착된 종목들을 항상 시장 상황에 맞춰 분석을 통해 텔레그램 채널에 직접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제가 매일마다 전달해 드리는 건 단순하게 이거 사세요가 아니라 왜 오를지, 어떤 근거로 진입을 하는지 차트 분석과 원리까지 직접 설명드리는 실전 전략인 거고요. 짧은 영상에서는 이 모든 걸 다 다루기가 어려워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의 실시간 단타 대응, 시황 분석, 세력의 매집 포인트까지 텔레그램에서 매일 정리해 공유를 드리고 있는데, 제가 뭐 억지로 오시라는 것도 아니고 돈을 받고 운영을 한다는 것도 절대 아니고요.
무조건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저는 지금 제 매매를 제 방식대로 하고 있고 이미 결과로 여러 번 증명을 하면서 그에 따른 수익을 매번 가져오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 중 진짜 제대로 배우고 싶고 이 시장에서 살아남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텔레그램방 직접 참여하셔서 제가 어떻게 트레이딩하고 어떻게 단타 추천이 진행이 되는지 확인을 하시고 실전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응용을 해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텔레그램방 참여 방법은 간단하고요. 지금 이 영상 아래 설명란이나 댓글에 구글폼 링크를 클릭하신 뒤에 해당 링크로 넘어와 아래로 내려보시면 모든 항목 받기가 있을 겁니다. 여기 있는 항목 선택하시고 여러분들의 전화번호만 정확하게 입력 후 제출하시면 제가 운영하는 텔레그램방 링크와 실시간 단타 추천, 시황 리포트를 모두 받아보실 수 있을 거고요. 텔레그램방 입장하신 뒤에 소통방 내에서 물려 계신 종목이나 궁금하신 문의사항 질문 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즉시 바로 답변 드리도록 하겠고, 그럼 계속해서 차트 흐름과 다음 진입 구간 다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피셜트럼프 차트를 한번 확인해 보시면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직전의 반등 이후 이렇게 장대 음봉을 연속으로 보여주면서 다시금 강한 하락세를 보여주고 있죠. 제가 여기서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 이 시점에서 절대 매도를 걱정하실 필요는 없다. 제가 분명하게 강조를 드릴 거고요. 지금 차트를 한 시간 봉으로 확인을 해보시면 이 직전의 강한 조정 이후 현재 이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상향 돌파하는 골든 크로스를 보여줬던 모습과 이 직전부터 강한 매물대가 쌓여있는 이 만천 원 구간에서 지속적으로 단가를 방어해주고 있는 모습은 앞으로 추가적인 이탈은 없다. 즉 추가 이탈의 근거가 부족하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만약 이 만천 원 구간을 이탈하는 조정이 나온다면 이전의 조정에 잠시 터치를 보여주고 다시금 말아 올려줬던 자리인 만원 초반 구간에서 무조건적으로 추가 매집을 진행하셔야 된다, 이렇게 강조를 드릴 수가 있는데, 하지만 이런 모든 신호들이 무조건 올라간다 혹은 무조건 하락한다는 아니고요. 지금 코인 시장 자체가 워낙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어떤 정책, 어떤 이슈 하나로 우리 오피셜 트럼프가 단기간에 추가적인 낙폭을 보여줄 수 있는 것도 현실이니까 그만큼 현 시점에선 바로 이 리스크 관리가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 지금 시장에서 그저 느낌이 좋아서 단순하게 반등할 것 같아서 진입을 하셨다간 시드 반토막 나는 거 정말로 순식간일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이제는 단순히 상승한다고 무작정 매수를 진행하거나 하락한다고 지레 겁먹고 매도를 하는 방식이 아니라 내 시드를 안전하게 지키면서 상승 기회를 활용할 수 있는 체계적인 투자 전략이 필요한 시점인 거고요. 즉 리스크를 최소화한 투자를 위해서 기초적인 공부가 이제는 꼭 필요하다는 뜻인 거겠죠. 여러분들도 이제는 단순히 직감이나 반등한다고 물타기 하듯이 매매를 하시는 게 아니라요. 정확한 분석을 통해 스스로 매수 매도 타이밍을 결정할 수가 있어야 되시잖아요. 이를 위해서 제가 한눈에 이해하기 쉽고 보기 편한 자료를 준비를 했는데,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코인의 기본 개념부터 차트 분석의 기초, 그리고 가장 놓치기 쉬운 이 리스크 관리 방법까지 체계적으로 정리를 해뒀고요. 단순하게 단발성으로 드리는 자료가 아니라 제가 텔레그램에서 매달매달 새롭게 전달을 해드리고 있고, 그 시점에 맞는 추천 종목 다섯 가지도 분석 내용과 함께 정리를 해둘 거고요. 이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트레이딩 뷰에 직접 에이아이 분석을 통해 매수 매도 신호를 즉각적으로 볼 수 있고, 여러분들이 최대한 간편하게 매매를 진행할 수 있게 매매 프로그램을 제가 직접 개발을 좀 했는데요. 보시면 이렇게 한글로 매수 매도 사인이 뜨고 있고, 이 지표는 볼륨과 알에스아이 그리고 세력 흐름의 데이터를 에이아이가 직접 분석을 해서 신호를 생성하기 때문에 제가 직접 진행한 backtest 결과 승률이 벌써 구십 퍼센트를 넘었고, 제 실제 거래 때도 이 신호를 따라서 수익에 정말 많은 도움을 받고 있는데요. 지금 제가 제공하는 자료 역시 백 퍼센트 무료로 전달을 해드리는 자료이고요. 제가 앞전에 말씀드렸던 것과 같이 텔레그램 소통방에 모두 공개를 해두었고, 이전의 학습 자료부터 지표 설정법까지 모두 확인이 가능하시니까요. 이 코드만 복사해서 바로 간편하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하지만 이 모든 정보들을 돈 한 푼 받지 않고 공짜로 제공해드리는 만큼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여기서 영상 끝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에는 더 나은 호재 소식 들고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트레이더 김우혁이었습니다.